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사랑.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사랑. 남자들은 어쩔 수 없이 이 군생활이 인생의 많은 부분을 정신적으로 지배를 해요. 군에 입영 평지를 받고 군에 들어갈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뭘까요? 머리 깎는 겁니다. 저희 같은 70년대 학교를 다녔던 사람들은 장발이거든요. 기억하시나요? 아유, 예전에 이따만한 도끼뱃을 뒷주머니에 꽂고 청바지 청카바를 입고 다닐 때, 한여름에도 청카바 입고 땀 뻘뻘 흘리고 달릴 때 뒷주머니는 항상 이따시만한 도끼빗이 있었죠. 어떻게 빗습니까? 지금 머리가 다 빠져갖고 뒷머리 이렇게 돌렸던 그거를 빡빡 깎고 빡빡 깎고 <laughs> 군대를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발소에 가서 앉았더니 그 이발사가 야, 이거 어떻게 다 깎냐 그러면서 이러더라고요. 조금만 남깁시다. 조금만 남기재. 얼마나 고마워. 그래서 그냥 그렇지 않아도 눈물이 쏟아지려고 그러는데 그럼 조금만 남겨달라고 그랬어요. 눈도 못 떠서 머리 빡빡 바리깡으로 갖다 대는데 후두두둑 다 떨어지잖아요. 다 됐대. 조금을 남긴다 그래서 어디를 남겼나 했더니 요 부분을 남겨갖고 머리가 여기까지 내려. 아니 좀 이렇게 2부가리 3부가리 뭐 이렇게 스포츠로 깎아주는 줄 알고 조금만 남긴다 그랬더니 여기만 동그랗게 내려가 머리가 이렇게 내려와. 나머지 빡빡 깎아놓고. 아이씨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씨. 아니 아까워서 <laughs> 아주 가지고 장난을 치더라. 그 생각이 잊어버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빨리 깎아주세요. <laughs> 빡빡 머리를 깎고 입영열차를 타고 이제 군에 들어가잖아요. 군에 들어가면 뭐 하겠어요? 제일 먼저 군복 싹, 사복 싹 벗겨놓고 군복을 지급하고, 그리고 담요 3장 주고 매트리스 1장 주고 각자 침상에 놓고 옷이 맞는지 아니면 대충 구겨 입고 앉아 있는 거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훈련소 시작이 되거든요. 훈련소 시작하는 동안 왜 훈련소를 지나가게 할까요? 군에서 주는 것은 이제 군용이라고 말하면 군용이 아닌 모든 것들은 다 사제라고 그래요. 사제, 사제, 사제. 사제는 일체 허용하지 않는다. 오로지 군용. 그래서 그냥 완전히 군대 의식으로 완전히 사람을 바꿔놓죠. 우리나라 군대는 뭐 지금 많이 바뀌었을 수도 있겠어요. 병들은 한 8주, 특수병과는 뭐 한 12주 정도 훈련을 받고, 부사관이라고 하죠. 예전에 하사관들은 6개월 정도 훈련을 받습니다. 또 뭐 사관학교 2년짜리 3사관도 있고 6사도 있고 뭐 하겠죠. 근데 보통 한 6개월 정도 하사관학교 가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인간 재생창.
인간 재생창. 무슨 뜻이에요? 사람을 바꿔놓는 것입니다. 사제 인간들을 군용으로 완전히 바꿔놓는 것입니다. 아주 혹독한 훈련을 시키죠. 훈련을 시켜놓고 매일매일 확인하는 게 뭘까요? 군대 용어로 바꾸고 군대 생활로 바꾸고 군인의식으로 바꿔놓는 거죠. 그래서 훈련을 마치고 나가면 철저하게 이제 군인이어야 되는 거죠. 다나카로 바뀌는 거죠. 그렇습니다. 안 그렇습니다. 뭐 그럴 수 있습니까? 그런데요. 어떻게 할까요? 진짜 맞는 거죠. 철저하게 군인의식으로 바꿔놓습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왜 훈련을 그렇게 빡세게 하고 훈련을 최선을 다해서 하게 할까요? 군대 생활을 하려고 하면 군인의식이 있어야 되죠. 사제의식, 민간의식을 가지고는 군생활이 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럼 그렇게 훈련시키는 이유가 뭘까요? 그 사람을 위한 거죠. 그 사람을 위한 겁니다. 군대 생활을 하려면 군인의식으로 채워져야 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렵지만 그 군 훈련 과정이 그 사람을 위한 거죠. 이걸 신앙적인 용어로 바뀌면 지난 금요 철예배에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고난의 또 다른 이름은 하나님의 의지. 한번 따라하실까요? 고난의 또 다른 이름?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의식으로 채우라는 것이죠. 다시 성경적인 의식으로 바꾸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완전히 사제죠. 민간인입니다. 애굽의 의식에 종노릇하던 사람입니다. 이걸 가나안 땅에 갖다 놓으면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통제하고 지배하는 하나님의 군대를 만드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이 민간인들을 애굽의 의식으로, 종의 의식으로 노비 가득 찬 이 애굽의 의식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의 군대 가나안 땅에 여기서 군대를 만들 수가 없어요. 훈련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디를 지나가나요? 광야를 지나가는 것입니다. 광야를 학교라고 말하고 훈련소라고 말하는 이유는 딴 게 아닙니다. 광야를 지나가면서 철저하게 여기서 사제의식을 빼야 돼요. 민간인 의식을 빼야 돼요. 애굽의 의식을 뽑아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광야를 지나가면서 애굽의 의식을 뽑아내야 돼요. 애굽의 의식이 빠지지 않으면 여차하면 도망갑니다. 여차하면 도망가고, 여차하면 주저앉고, 여차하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에이, 사회에서는 안 그랬는데 여기 뭐 군대가 왜 이래? 원망 불평으로 가득 차 있고 늘 옛날 사제의식하고 군대의식을 비교해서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봤나요? 광야를 지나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만 힘든 게 있으면, 아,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뭐 고기도 먹고 애굽에 있었을 때는 편했는데, 아, 광야는 뭐 춥고 덥고 뭐 고기도 없고. 왜 자꾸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에서 원망하고 불평할까요? 애굽 의식이 빠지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는 철저하게 민간인 의식에 빠져야 돼요. 이 사제 의식에 빠져야 돼요. 애굽의 의식이 빠져야 돼요. 종노릇하던 의식이 빠져야 돼요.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의식으로 채워져야 군대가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민족이라고 말하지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군대라고 해요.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군대예요. 군대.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요, 민간인이 아닙니다. 옛날에 살던 세상적으로 내 마음대로 살던 사제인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겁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Jesus Army, Jesus Army, 예수 군대라고 말해요. 그래서 뭐 구세군도 있잖아요. 구세군. 아예 군복같이 입고 다니는 그런 구세군들도 있어요. 사실은 우리는 예수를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되면 예전에 있던 죄의 사죄의식은 다 버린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던 사회생활하면서 내 멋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던 내 모든 이 모든 것들로부터 절제하고 포기하고 새로운 군인복을 입은 거예요. 예수의 의식 이름이 우리의 군복이고요. 예수의 이름이 우리의 생활이고요. 예수의 모든 것들이 우리를 새롭게 태어나게 하는 거예요. 그게 새로운 거지. 인간 재생창이라고 말하는 것은 민간인을 군인으로 바꿔놓는다는 것처럼 예수를 믿고 나면 애굽의 의식에 내 마음대로 내가 주인 됐던, 아니 세상에 종노릇하던 사람이 변화돼서 철저하게 예수의 군대로 변화되는 것이죠. 이게 바뀌지 않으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니 이게 바뀌지 않으면 천국은 불편해요. 민간인 의식으로 가득 찬 사람은 군대 가 있으면 힘들어서 못 살아요. 내가 군인이다 라는 군인 의식이 있어야 군 생활이 안전한 거예요. 천국은 하나님의 군대라는 인식이 있어야 하나님과 함께 있는 곳이 편안한 곳이에요. 아직도 이 땅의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살던 그런 인식을 가지고 주여 천국 가지 말아요. 힘들어요. 천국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인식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 하나님의 군대가 하나님의 편한 사람이 천국을 가는 거예요. 기억하십니까? 이스라엘 300만이 왜 광야에서 주저앉았을까? 그들은 철저하게 아무리 해도 애굽 의식이 빠지지를 않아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원망했던 걸 기억해 보십시오. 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저 가나안 땅에 갔더니 장대같이 크고 크다고 험악한 땅이다. 우리가 들어갔더니 우리 처자 다 죽을 것이다. 차라리 어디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왜 그랬을까요? 애굽의 의식이 안 빠진 거예요. 애굽 사람의 종노릇하면서 주는 대로 적당히 먹고 살고 그냥 뭐 인생 뭐 있어, 하루하루 살아가던 그 종노릇의 의식에 빠져나가지 않으니까 저 가나안 땅에 가야 된다는 의식 속에서 그들은 스스로 그들이 누군지를 모르고 애굽의 의식에 갇혀 있다가 다시 애굽으로 가자. 심지어 모세 다 지워버리고 우리가 한 장관을 세워서 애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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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들은 광야에서 끝이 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철저하게 제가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인가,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늘 하나님의 군대로 훈련받아지어 가는, 그러니까 고난 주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새벽을 깨워 특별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성금의 예배에 우리의 이름이 이곳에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린 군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따라하시죠. 우리는 군인이다. 저와 여러분은 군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대로 명령대로 죽고 사는 군인과 같아요. 그런 의식과 사고가 있어야 철저하게 자기를 절제하고 훈련시키고, 그리고 군복을 입은 것처럼 정복을 입은 것처럼 함부로 스스로 자기 행동을 하지 아니하고, 그렇죠? 이 의식이 가득 찬 눈에는 군기가 가득하고요, 그의 언어는 단아가를 쓰더라도 정제되어 있으며 함부로 자기 몸을 굴리지 아니하죠. 그 의식이 가득 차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군인은 명령에 따라서 살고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거거든요. 크리스찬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고 명령대로 움직이잖아요. 내가 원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기대하고 대기하잖아요. 오늘은 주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실까? 명령하십시오. 주의 백성이 듣겠나이다. 기억하십니까? 이게 군인이잖아요. 이게 크리스찬인 거예요. 크리스찬들은 그냥 민간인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군대인. 한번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군대입니다. 군대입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피차에 복종해주고 순종해주고, 어떤 일이 맡겨지면 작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이 잘 이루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도 지고 때로는 무거운 돌도 지고 지게도 지고 깡통도 지고 땅도 파고 하면서 훈련을 하는 거예요. 왜 나만 이런 거 시키고 저 사람만 편하고. 진짜 군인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자기에게 주어진 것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한 공동체 이익이 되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이런 것을 기꺼이 자기 한 몸 던져서 희생할 각오를 가지고 그리고 나라의 방패가 되는 게 군인이잖아요. 저와 여러분은 철저하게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겠다 하는 이런 그냥 민간인이 아닌 거예요. 사회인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군대를 위해서 큰 거대한 조직이 움직이는 곳에 있어서 각자 맡은 곳에서 최선을 감당해주는 그런 길을 걸어가는 그 천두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대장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오늘 성경 속에서 우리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고난은 또 다른 이름으로 뭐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거다. 이건 훈련이거든요. 순종이거든요. 오늘 그런 대상을 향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마음으로 사랑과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봐 주셨습니다. 마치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따르는 그의 백성들을 향한 사랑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신다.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 또 다른 의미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역을 감당할 때에 직분자, 사명자, 어떤 존재가 봉사자가 됐든지 간에 내가 무장해야 될 것은 뭘까? 거룩함과 진실함. 한번 따라 하실까요? 거룩함과 진실함. 만일 군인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나라를 위한 충성이라고 하면, 애국, 애족이라고 하면, 크리스찬들에게 원하는 건, 귀한 사명자들, 직분자에게 원하는 건 뭘까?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무장하라는 겁니다. 고린도서 1장 12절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군대예요. 우리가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여기는 바울을 비롯한 고린도 교회를 헌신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세상에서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특별한 사명은 미션이죠. 너희에 대해서, 너희는 누굴까요? 고린도 교회의 성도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다시 말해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함께 목회를 하는 과정 속에서 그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당신들을 어떻게 대했는지 아시오? 나는 당신들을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했습니다. 이게 정체성이에요. 어느 순간 저와 여러분을 모를지 몰라요. 당신에게 맡겨진 직분을 가지고 당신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습니까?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 직분을 감당했습니까? 어떤 마음을 가지고 헌신하고 봉사했습니까? 묻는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어요? 나는 무엇으로 이 직분을 감당했습니다. 나는 무엇으로 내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나는 무엇으로 내가 맡겨진 이 봉사기관에서 헌신했습니다. 도대체 내놓을 게 뭐예요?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과 거룩함, 진실함으로 당신들을 대했다. 엄청난 선언이에요. 이게 자신의 정체성이에요. 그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사명에 최선을 다한 사람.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피차간의 관계를 이끌고 갔던 사람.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그의 직분을 감당했던 사람. 기억하십시오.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사명을 감당하지 않으면 직무유기인 거예요. 사명을 맡아놓고 그 사명을 위해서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지 않는다. 그 사명은 하나님으로부터 맡은 사명에 대한 하나님을 향한 직무유기예요. 직분을 맡았는데, 사명을 맡았는데, 하나님 은혜를 입었는데, 우리 성가대가 찬양했잖아요. 에벤에셀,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의 하나님. 멜로디가 아름답나요? 가사가 은혜로워요? 거기까지가 단가요? No. 에벤에셀을 불렀다고 하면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향한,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향한 그 하나님을 향한 내가 뭘 해야 돼요? 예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쩌라고? 감사한 은혜에 대한 감사의 고백을 하는 사람의 감사의 삶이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신앙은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말 한마디 한마디 속에서 네가 정말 하나님을 에벤에서 하나님이라고 믿느냐, 여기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믿습니다, 믿느냐, 그렇다면 네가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도운 것에 대한 너의 신앙의 고백은 무엇이냐? 정말 하나님이 감사하냐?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쩌라고 그 감사의 마음이 너의 삶 속에 어떻게 나타나냐? 바울의 입을 빌리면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나는 당신들을 대했습니다. 세상 가운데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서 나는 최선을 다해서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내가 행동했고, 내가 말했고, 나는 땀을 흘렸고, 내가 헌신했습니다. 그 다음 절에 보면 뭘 하지 않았을까요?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민간인하고 군인하고 사제와 군인의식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중요한 거예요. 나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진실함과 거룩함으로 대했지, 예전에 내가 했던 나의 잔머리로, 육체의 지혜로, 세상적인 관점으로, 세상의 스타일로, 세상의 문화로, 세상 사람이 듣기 좋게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이라고 해서 머리가 없었겠어요? 바울이라고 왜 IQ가 없었겠어요? 바울이라고 왜 잔머리가 없었겠어요? 바울이라고 해서 왜 그 사람도 인간인데 왜 없겠어요? 그러나 그는 말합니다. 육체와 지혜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했습니다. 그게 뭐가 되냐면 내 양심이, 우리 양심이 증언을 한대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요. 이게 우리의 자랑입니다. 눈물이 나더라고요. 누가 이렇게 우리의 사역의 중간점 파악할 때, 당신은 이제까지 사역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사역을 해오셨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며 어떻게 직분과 사명을 감당했습니까? 물었을 때 나는 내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여기 왔습니다. 무엇이 증명합니까? 내 양심이, 우리 양심이 증언합니다. 거짓으로 꾸미지 않냐는 내 양심이 증언합니다. 그리고 나는 그것을 나의 자랑으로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랑은 뭘까요? 우리의 자랑은 뭐가 되어야 될까요? 우리의 자랑은 사람들의 칭찬이 자랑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했는데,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최선을 다했는데 꺼리낌이 없어. 양심에 꺼리낌이 없어. 그게 우리의 자랑이에요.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군대에는 이런 슬로건이 필요하구나. 한번 따라하실까요? 떳떳하고 자랑스러워라.
스스로 자기 양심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떳떳하고 자랑스럽자. 적어도 여의도 순복음안산교회에서는 의식 속에 사고 속에 우리는 군인이다. 영적인 군대다. Jesus Army다. 그러면 군인 정신, 하나님의 군인 정신은 뭘까요? 오늘 말씀을 빌려온다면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고 자랑스럽죠. 우리 공동체 속에서 서로 피차에 바라볼 때 떳떳하고 자랑스럽자. 그걸 누가 증명해요? 내 양심이. 입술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양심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떳떳하고 자랑스러워. 뭐해서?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나는 이 사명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요즘 TV에 보니까 KTV인가? 국군방송이 나오더니 KTV인가 KNTV인가 국군방송이 나와요. 이 군의 이제 내부 군 내무 생활 뭐 이런 것도 나오고요. 최근에 본 어떤 프로그램 보니까는 해병대에 대해서 나오더라고요. 이게 또 참새가 방앗간을 못 지나가갖고, 예. 해병대에 쭉 다 나와요. 그러면서 해병대가 가지고 있는 세 가지 구호가 있잖아요. 첫 번째는 뭐예요? 귀신 잡는 해병이거든요. 귀신 잡는 해병. 이 유래가 어떻게 나왔는가를 몰랐어요, 나는. 근데 월남전쟁 때 어떤 미군 여자 종군 기자가 취재를 하는 동안에 한국 해병대를 보고 미국의 신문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 군대는 귀신이라도 잡겠다. 이 KO, 뭐예요? Marine Corps of Korea죠. 뭐 ROKMC, Republic of Korea Marine Corps. 야, 기억나기 힘드네 이거. 대한민국 해병이란 뜻이에요. 이 ROKMC는 귀신이라도 잡겠다. 그게 기사에 올라왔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대한민국 해병대를 뭐라고 불렀냐면 귀신 잡는 해병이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아, 저 슬로건이 저기서 나왔구나. 사람들이 볼 때에 저 대한민국 해병대가 월남전에서 월맹과 싸우는 때 보니까 얼마나 신속하고 정확하고 전쟁에 능숙하든지 귀신도 때려잡겠다. 그래서 귀신 잡는 해병이 나왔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아시는 것처럼 한 번 해병은 이제 우리 여의도 순복음안산교회 성도는 거의 이제 해병대가 되는 거예요. 예. <laughs> 한번 따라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다. 뭐 한 군대 갔다고 끝난 게 아니라 한 번 해병대 명찰을 달고 해병대 입적을 했다고 하면 죽을 때까지 해병대야. 우리 아버지가 그랬으니까. 우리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아직도 벽에 보면 해병대 잔뜩 붙여놨어요. 누가 떼지도 않아갖고. 그래서요.
또 하나 해병은 뭐예요? 누구나 해병대 들어갈 해병이 될 수 있다면 난 해병대 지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건 미국 해병대에 붙어있는 슬로건이에요. 누구나 해병이 될 수 있다면 난 해병대에 지원하지 않았다. 다시 말해서 누구나 해병대가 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해병대를 지원했다. 의미와 같아요. 왜 이런 게 필요할까요? 군인은 자기가 있는 소속에 대한 프라이드가 있어야 돼요. 난 대한민국 해병이다. ROKMC 했다 그러면은, 자, 나는 누구나 될 수 있는 해병이 아니다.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이야. 우린 귀신도 때려잡어. 아, 이게 제가 딱 보니까 순복음이더라고. 딱 이 해병대 정신이 순복음 정신이야. 한번 따라하시. 한 번 순복음은 영원한 순복음이다. 한 번 순복음은 영원한 순복음이에요. 중간에 왔다 갔다 하는 건 절대 없어. 절대 없어요. 힘들고 어려워도 한 번 순복음은 영원한 순복음이야. 누구나 한 번 더 따라. 누구나 순복음 될 줄 알았으면 난 순복음교회 오지도 않았다. 순복음교회 나만 오는 게 아니에요. 저도 장로교 합동측 출신이거든요. 어려서 순복음교회 왔어요. 장로교에서 안 가요. 한 번 순복음은 영원한 순복음이야. 아무나 순복음 될 거면 순복음 오지도 않았어. 또 하나 뭐예요? 순복음은 귀신도 때려잡아. 한번 따라. 귀신도 때려잡는다. 귀신 잡는 해병, 귀신 잡는 순복음. 완전 순복음이지 뭐. 어디까지 똑같은지 아세요? 해병의 프라이드가 뭐예요? 팔각모자예요. 팔각모, 팔각모, 팔각모 사나이 군가도 있어. 팔각모예요. 이 프라이드예요. 그리고 해병은 들어가자마자 처음부터 빨간 명찰 주지 않더만 훈련을 마치고 나서 빨간 명찰을 달면서 울어요. 빨간 명찰 달면서 운다고. 왜? 이제부터 너는 해병이다. 너 빨간 명찰 달기 전까지는 해병 아니야. 빨간 명찰을 힘들게 교육을 받고 나서 달면서 피차 울어. 와, 이제부터 해병이야. 우리 순복음은 빨간 가방이야. 옛날에 빨간 가방 들 구역장 빨간 가방 달고 돌아다니면 대한민국이 떨었다는 거 아닙니까? 어휴, 저 순복음 구역장 온다라고. 우리는 빨강이야. 그래서 하도 아쉬워서 교회 전문에다 빨강 갖다 붙여놨잖아요. 아시는 분만 아시는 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게 딴 게 아닙니다. 적어도 자기가 지금 입고 있는 제복에 대한 프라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명예를 지켜요. 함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크리스찬들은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 속에서 우리에게도 필요한 의식이 있다. 떳떳하자. 그리고 자랑스럽게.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들은 떳떳하고 자랑스럽죠. 야, 이게 군인 정신이더라고. 이거는 명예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 우리가 받은 은혜가 뭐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주었잖아. 여기서 끝나면 늘 받아먹는 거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명예롭게 떳떳하고 자랑스럽게, 떳떳하고 자랑스럽게. 이 시간 이 시간을 가지면 여러분 이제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를 어디다 갖다 내보세요. 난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랑스럽게. 그러면 그 사람 어디다 갖다 놓으면 어디 가서 대충 이러고 다니겠습니까? 아니죠. 자신에 대한 명예가 확실한데, 자신에 대한 가지고 있는 프라이드가 정확한데, 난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성도야, 그리고 직분자야, 사명자야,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의 군대야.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디 앉혀놓아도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게, 사람들 앞에서도 떳떳하게, 그리고 자랑스럽게. 그가 나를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마지막에 가면 이런 고백을 해요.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너희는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는 너희의 자랑이 되기를 원한다. 우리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의 자랑은 누굴까요? 여러분이 자랑이에요. 교회의 자랑은 성도가 되어지고, 성도의 자랑은 교회의 자랑이 되어지고, 그렇죠? 성도의 자랑은 담임 목사를 표현 우리 목사님들 주의 종들이 자랑이 됐으면 좋겠고, 주의 종들의 자랑은 우리 성도들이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우리는 서로 서로 자랑스러워야 돼요. 우리 교회의 장로님들이 자랑이어야 되고, 우리 안수집사님들이 자랑스러워야 되고요, 우리 권사님들이 자랑스러워야 되고요, 집사님들, 지역정부집사님들이 자랑스러워야 되고요, 우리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랑스러워야 돼요. 그리고 그 자랑스러움으로 인하여서 우리 피차간에 교회가 우리의 자랑, 내가 교회의 자랑, 하나님이 어디 가서 우리를 자랑하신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자랑하고 살잖아요. 오늘 간절히 바라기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사랑 속에서 우리로 하여금 갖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군대는 떳떳하고 자랑스러워라. 누가 보기에? 내 양심에 비추어서. 누가 보기에가 아니에요. 내 양심이 증거하니까. 그래서 우리 서로 간의 피차에 내가 당신의 자랑이 되고 당신이 나의 자랑이 됩니다. 이럴 수 있으면 그 신앙은 가장 소중한 거예요. 마지막으로 제가 저를 위한 기도 제목이 하나 필요하다면, 최근에 이런 묵상을 해봤어요. 야, 난 소원이 뭘까?
지금 이만큼 된 내 입장에서 가장 내가 원하는 게 뭘까? 이제까지 내가 원하는 걸 기도해보거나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 것이 기억이 별로 안 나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난 내가 원하는 게 뭘까? 내가 뭘 원할까? 제가 가만히 묵상하다 내가 마음속에서 진짜 원하는 것이 하나 있다면, 하나, 좋은 설교자가 되고 싶어요. 좋은 설교자가 되고 싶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은총이 가슴에 차고 넘쳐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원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의 심령이 실려있는 정말 이 시대에 필요한 설교자가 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우리 목사님 하면서 다른 거 다 모르겠는데 우리 목사님 설교 한번 들어보세요 라고 성도들이 자랑해 준다면 그건 제가 평생에 저의 자랑이 될 것 같아요. 다른 건 없더라고. 다른 건 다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조심스럽지만 기도 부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이 다른 거 모르겠지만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자랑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게 저의 소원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저는 여러분 각자 마음속에서 우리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랑스러운 성도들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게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가 함께 자랑스러운 주의 아름다운 영적인 군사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